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우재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초보자와 이 상급자들의 연습 방법 차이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또 어떤 게 좋은 연습 방법인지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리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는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 리듬이 굉장히 제각각이에요. 어쩔 때는 되게 빠르게 들었다가 느리게 내리고, 느리게 들었다가 빠르게 내리고, 이게 일정한 리듬을 갖고 있어야지 좋은 스윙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선수들 공을 치는 걸 보면 굉장히 부드럽게 치잖아요. 막 이렇게 부드럽게 치는데 힘있고, 이런 스윙을 하기 위해선 리듬감을 키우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리듬감이 너무 없어요. 리듬감이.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스윙을 해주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자, 좋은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리듬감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연습 방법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한 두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자, 처음에는 바로 이렇게 스윙을 연속적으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윙을 백스윙 끝까지 갔다가 피니시까지 갔다가 다시 돌렸다가 피니시까지 갔다가. 이거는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도 소개해 드렸던 연습 방법인데요. 초보자분들은 너무 공만 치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공 치고 또 공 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연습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효율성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연속적으로 백스윙 갔다가 피니시 갔다가 부드럽게. 자, 이때 중요한 건 이 축이 무너지지 않는 거겠죠. 축 무너뜨리지 않고, 축보다는 사실 밸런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밸런스를 조금만 잡아준다 생각하시고 처음에는 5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리듬을 그냥 그대로 살려서 공이 안 맞아도 좋으니 리듬감만 살려서 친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스윙을 하시면은 이점이 뭐가 있냐면 좋은 리듬감을 가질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클럽이 궤도에서 벗어나게 되면 내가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받게 돼요. 뭐 가령 예를 들자면 헤드가 이렇게 빠져나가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니 이런 보상 동작이 생길 때마다 내가 즉각적으로 몸에서 뭔가 이상한데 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몸이 뭐 어떻게 본능적으로 좀 고치게 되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밸런스를 잡고 치기 때문에 실제로 공을 칠 때 굉장히 축을 잘 잡고 칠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피니쉬를 예쁘게 만들 수 있다라는 뜻이죠. 자, 다시 한 번 더. 자, 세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셋. 이 리듬 그대로 살려서 툭.
자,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스윙을 하면서 리듬감을 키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공을 한 3개 정도 늘려놓고 연속적으로 이제 공을 치는 방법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공을 치면은 공이 컨택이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발을 실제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하기 때문에 뭔가 체중 이동의 느낌도 많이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은 앞으로 갔지만 <clears throat> 뒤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스윙을 예쁘게 하는 것보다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이런 식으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할 때 움직임이 조금 다를 거예요. 앞으로 가게 되면은 아무래도 몸이 조금 쏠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뒤로 움직이는 움직임도 우리가 배치기를 하지 않도록 하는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에요. 그래서 뭐 앞으로도 해보시고 뒤로도 해보시고 그리고 연속적으로 스윙을 하면 여러분들 스윙의 리듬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연습할 때의 루틴인데요. 많은 초보자분들은 공을 치고 뭐 auto tee up에서 연습을 하는 분이 대부분이겠죠. 이런 날씨가 좋을 때는 공이 올라오면은 쳐요. 치고 또 올라오면 그냥 그대로 치고 아무 생각 없이 공만 치고 있는데, 우리가 연습할 때는 연습 포인트라는 게 필요합니다. 연습 포인트라고 하는 건 내가 오늘은 연습장에서 뭘 해보겠다. 근데 사실 초보자분들은 공을 쳐서 똑바로 날리겠다 뭐 이런 거에 포커스를 좀 많이 맞추고 있는데, 뭐 실제로 제가 레슨을 할 때는 동작 하나에만 조금 포커스를 맞추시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예를 들면은 뭐 엎어 치시는 분들은 오른 팔꿈치를 몸에 붙인다라든지, 뭐 엉덩이를 뒤로 내민다라든지, 테이크백 할 때 여기서 뭐 뒤로 빠지지 않고 좀 스티프하게 올리라든지 이런 식의 주문을 많이 드리는데, 뭔가 연습 포인트가 하나 필요한데 공을 계속 치게 되면은, 공만 치게 되면 이런 연습 포인트를 생각할 겨를이 없이 공을 치고 슬라이스가 나면 또 슬라이스 났네? 훅 하면서 훅 나고, 또 훅 났던 거 또 다시 슬라이스 나고, 이게 반복되면은 결국은 그건 연습이 아니라 노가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연습을 정말 잘 하시려면 한 샷 한 샷 약간 정성을 들여서 루틴을 가지고 연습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우리 필드에서 공 칠 때 채 꺼내서 바로 캐디님 뭐 6번 주세요. 6번 바로 빵 이렇게 안 치잖아요. 그래서 공을 치기 전에 일련의 동작들을 약간 로봇처럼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뭐 가령 예를 들면 에이밍 보고 설정하고 들어가서 waggle 한 두 번 하고 타겟 보고 그립 정렬 waggle 하고 공 치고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연습을 할 때 이런 루틴을 잡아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핸디캡이 높은 골퍼분들일수록 그립을 풀지 않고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오히려 선수나 연습생들이 연습하는 모습을 보면 공을 하나 치고 그립을 하나 풀고 오히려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막, 아, 왜 안 됐지? 이번엔 뭘 좀 해볼까? 오케이. 그러면서 또 바로 안 쳐요. 여기서 또 이렇게 여기서 내가 이게 잘못된 것 같으니까 뭐 자기 나름대로 그 여러 연습 포인트에 대해 생각을 하고 또 공을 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많은 분들은 너무 공만 치고 있다라는 게 사실 조금 안타까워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올바르게 연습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이런 연습 포인트와 루틴을 항상 정비하면서 그립도 정비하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의 클럽만 가지고 연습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연습을 할 때 7번 아이언 하나만 들고 가서 연습, 뭐 7번 아이언으로 연습만 하는데 그걸 바로 block practice라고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뭐 block practice는 뭔가의 동작을 연습할 땐 굉장히 좋지만 실제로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을 거예요. 7번 아이언 하나 가지고 연습하다가 다른 클럽 잡으니까 공이 안 맞는 경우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건 사실 random practice라고 하는 거예요. 공을 하나 치고 random practice는 공을 치고 새로운 타겟을 설정해서 또 치고, 사실 골프가 그런 연습이 필요한 거거든요. 실제 필드 나가면 드라이버 치고 드라이버 치고 드라이버 치진 않잖아요. 드라이버 치고 아이언 치고 웨지 치고 퍼터 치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연습 자체도 그렇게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연습을 할 때 뭔가 하나의 홈코스를 가지고 그 홈코스를 떠올리고 있으면 너무 좋겠죠. 드라이버를 딱 쳤어요. 뭐 제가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쳐볼게요. 뭐 한 400m 되는, 420m 되는 파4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티샷을 준비하겠죠. 티샷을 준비하고 쳐요. 쳐서 이렇게 쳤어요. 그러면 이제 공이 날아간 게 보이죠? 우측으로 빠졌어요. 저 정도는 볼까요? 266m가 나갔는데요. 이거를 자, 266m가 나갔죠. 266m가 나갔으면 토탈로 이제 제가 420이라 그랬으니까 140, 한 150m가 남은 거예요. 150m를 치려면 내가 무슨 클럽을 쳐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 그 클럽을 잡고, 저는 8번 아이언 잡을게요. 150 몇 미터 이제 8번 아이언. 자, 이번엔 내가 어떻게 치겠다. 무슨 구질로 치겠다. 약간 드로우를 걸어서 쳐보겠다.
약간 두껍게 맞았어요. 140m가 나갔어요. 150m인데 한 10m 짧았죠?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그린에 올라갔다고 치고 뭐 퍼터는 생략하고 그 다음 홀로 넘어가서 티샷이랑 세컨 샷, 그리고 어프로치까지 연습을 하는 그런 식의 연습, 그런 식의 접근을 해서 연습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인도어나 실내 연습장에서 연습할 때 아무런 생각 없이 연습하기보다는 조금 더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동원해서 연습하시면 이제 초보자분들이 실력이 쭉쭉 늘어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리듬감을 좀 좋게 하는 연습 방법과 그리고 루틴을 항상 가지시고 그리고 하나의 클럽으로만 연습하기보다는 실전을 상상하면서 연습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물론 동작을 교정할 때는 하나의 클럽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좋긴 하지만요. 여러분들이 이제 시즌을 앞두고 필드를 나갈 이제 시간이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연습해 보시면은 정말 효과적인 연습이다라는 걸 직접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정우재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